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은 온전한 마음으로 말씀을 지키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청년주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좀 나눌 텐데요. 어, 우리 청년들에게 초점이 좀 맞춰져 있습니다. 어, 우리 청년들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함께 어, 이 말씀을 나누시는 가운데 우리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넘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존 워너메이커라는 십구 세기부터 이십 세기까지 살다가 가신 위대한 신앙인이 있습니다. 어, 이분은 이제 미국의 이제 사업가이자 백화점 왕으로 불렸던 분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우정국, 이제 우리로 하면 이제 우편을 하는 이제 체신부겠죠. 어, 그런 장관도 지내신 분이고, 유명한 일화로는 이제 정부의 장관직보다 주일학교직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서 철저하게 주일 성수하신 분으로 유명하신 그런 분이십니다. 어, 이 존 워너메이커가 이제 사업을 시작해서 굉장히 많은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가장 바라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 돈을 많이 버는 것이죠. 돈을 많이 벌어서 이 사업가로서 육십 주년을 맞은 기념 행사에서 한 기자가 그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회장님, 지금까지 투자하신 것 중에서 가장 성공적인 투자는 무엇이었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입니다. 그러자 이 존 워너메이커는 마치 그 질문을 예상하고 있었다는 듯이, 아니면 그에 대한 답변을 이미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다는 듯이 한치의 머뭇거림도 없이 대답했습니다. 내가 열 살 때 최고의 투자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그때 당시 이 달러 칠십오 센트를 주고 예쁜 가죽 성경 한 권을 구입한 것입니다. 이것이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투자였습니다. 라고 워너메이커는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나를 만들었으니까요. 라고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책 중에요, 어, 성경이 만든 위대한 사람, 뭐 존 워너메이커 이런 책도 있습니다. 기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워너메이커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회장님, 그렇다면 누구든지 성경만 구입하면 다 성공할 수 있나요? 그랬더니 워너메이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실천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즐겁게 기쁘게 일하다 보면 성공은 어느새 나의 옆에, 여러분들의 옆에 가까이 다가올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죠.
존 워너메이커는 가난했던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참 어려웠던 그 시절을 그는 무엇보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자라왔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으며 꿈을 품고 성경의 가르침을 실천했던 위대한 우리의 신앙의 선배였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삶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면서 그 모든 영광과 찬사를 하나님께만 돌려드렸던 그런 위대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청년주일을 맞았습니다. 이 청년주일을 맞아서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에게 위로가 되고 혹은 또 도전이 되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성경을 아는 것, 성경을 그냥 단순히 어, 가지고 있는 것, 소유하는 것, 교회를 갈 때 가지고 다니는 것 정도로만 만족하고 살아왔다면 우리 청년들은 이 존 워너메이커처럼 인생의 매 순간순간마다 성경 말씀을 실천하며 나의 꿈을, 여러분들의 꿈을 성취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들어가기 이전에 청년기에 대해서 이 청년들이 지금 얼마나 힘든 시대를 살아가는지를 좀 배경을 좀 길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안에 중요한 신앙적인 교훈을 담아서 여러분들을, 청년들에게 도전을 드립니다. 청년기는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한창 성장하거나 혹은 무르익어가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많은 것들을 선택해야 되는 장폴 사르트르가 얘기했던 be, birth, 탄생과 데스, 죽음 사이에 초이스가 있다고 얘기하는 것처럼 수많은 선택을 해야 되는 시기가 청년의 시기입니다. 그런데 과연 그 선택이 옳은 선택인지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기가 어려운 때가 또 청년의 때입니다. 그러다 보니 아예 선택을 하지 않고 어떤 선택이든지 미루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나타나는데 그 사람들을 가리켜 니트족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오른쪽에 화면에 지금 띄워놨죠. 팬데믹 시대에 니트족 청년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에 고용 환경의 악화로 말미암아 취업의 의욕마저 상실한 청년 무직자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언뜻 보면 우리 기성세대 혹은 부모님 세대, 시니어 세대가 볼 때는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부모님 세대에는 정말 우리나라 경제가 지금과 같지 않고 정말 어려웠습니다. 지금처럼 빈부격차가 크지도 않아, 크지 않고 못 사는 사람들이 더 많던 시대가 옛날 시대였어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어떻게 보면 무엇이든지 해야만 했고 조금 더 진정성 있게 말하면 뭐라도 하지 않으면 정말 살기 힘든 시대가 우리 부모님 시대였습니다. 그만큼 한 개인 개인이 개인이 져야 되는 그런 책임이 매우 강했던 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 시대를 열심히 살아오신 우리 부모님 세대들, 우리 시니어 세대들, 우리 기성세대들을 응원하고 존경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나 때는 말이야 이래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청년의 시기는 옛날과는 다른 또 다른 어려움들이 많이 존재하는 그런 시대임이 분명합니다. 지금 시대는 어느 때보다 불평등한 시대라고 미국의 워싱턴 포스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역사상 가장 불평등한 불황의 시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지금 우리 청년들은 그런 시대를 살아갑니다. 역사상 가장 불평등한 시대를요. 많은 기회들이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 많은 기회들이 박탈되어져 가고 있고, 무엇보다도 계층에서 계층 간 이동이 단절되어 있어서 한 번 딱 굳어진 이 계층에서 벗어나기가 굉장히 힘든 구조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개천에서 용난다라는 말이 있지만 지금 우리 청년들에게 개천에서 용날 방법은 로또도 해결해주지 못하는 방법입니다. 즉 옛날처럼 갑자기 개천에서 용이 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한때는 교육이라는 것이 계층 이동의 사다리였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다 스카이 이 서울대 연고대를 보내려고 노력을 하죠. 왜? 서울대 연고대 어쨌든 그 좋은 대학만 들어가게 되면 계층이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아래 계층에서 위 계층으로 올라가고 돈이 없는 계층에서 돈이 있는 계층으로, 권력이 없는 계층에서 권력이 있는 계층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영화나 드라마, 많은 소설들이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이후에 완전히 이 계층 이동은 단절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사회 갈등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지요. 그래서 지난번 서울시장, 부산시장 재보궐선거에서 수많은 이십 대 철, 젊은 청년들이 선택한 것을 보게 되면 그들은 그 어떤 당도 지지하지 않는다. 어떤 당이 집권을 하든 이 젊은 청년들을 위한 정책들은 없다라는 것이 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아무리 그들이 노력한들 위에 뭔가를 가지고 있는 기득권 세력들이 여전히 자기네 세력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끊임없이 꾀하고 있기 때문에 돈을 가진 사람이 더 많은 돈을 가지게 되는 그런 구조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청년들은 절망한 것입니다. 계층 간 이동이 불가능해진 이 시대 속에서 그 무엇도 선택할 수 없게 내몰리는 이 청년들의 상황을 어찌 보면 그 보궐선거가 증명해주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마치 옛날 조선시대 이전의 계급사회처럼 계층 간 이동이 단절된 것은 혁명이 아니고서는 사회를 뒤집을 수도 뒤집을 수 없는 상황이 올지도 모른다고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청년 실업과 사회적 계층 이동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철저하게 사회학적인 관점, 사회학적인 접근 방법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한 개인에게만 책임을 물을 것이 아니라 너 왜 이거밖에 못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너 왜 노력도 하지 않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것이 아니라 사회 시스템적인 구조적인 문제를 우리가 함께 고민하지 않으면 이 청년의 문제는 더 이상 답이 없는 그런 시대가 더 빨리 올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의 사회 시스템이 삼, 사십 년 전보다 훨씬 더 불평등하다라는 말입니다. 그 어떤 것보다 기회의 박탈이라는 이런 박탈감은 참으로 우리 청년들을 더 힘들게 하는 그런 구조적인 문제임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보셨던 기사에서 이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는 기업의 씨에스알, 이 씨에스알은 뭐냐? 어, Corporate Social Responsibility라고 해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말합니다. 그래서 기업이, 어, 그동안 어떤 많은 기회들이 박탈됐던 이제 뭐 장애인들이나 아니면 사회 소외계층 아니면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뭐 이렇게 취업자 수를 좀 더 늘려준다는가 아니면 조금 더 그들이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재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아니면 경력 단절 여성들이 또 다른 무언가를 시도할 수 있게끔 재교육, 재사회화 시킬 수 있는 어떤 시스템들을 만들어가는 것들을 그 기업의 돈으로 하는 거예요. 이것을 씨에스알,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미국에 있는 많은 기업들이 이 씨에스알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요. 그 두산이라는 기업도 사람이 뭔 이제 뭐 우선이다 머리 해가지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캐치프레이즈, 그런 캠페인 로고들이 다 그런 내용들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도전합니다. 우리 푸른숲 교회에게 도전합니다. Corporate Social Responsibility가 있는 것처럼 이 씨에스알의 C를 우리가 church로 바꾸자라는 거예요. 교회의 사회적 책임을 이제는 우리가 생각해야 될 때입니다. 교회가 이 청년들 문제를 가지고 사회적 관점을 가지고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패러다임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푸른숲 교회는 청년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런 변신을 시도합니다. 그 변신 때문에 우리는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거고요. 청년들이 마음껏 꿈을 꿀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해주기 위해서 카페와 같은 다양한 문화예술 교육 프로그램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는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전과 똑같은 교회의 패러다임으로는 이후 시대를 살아가야 될, 이후 시대를 책임져야 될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물려주기가 어렵다라는 판단하에 선교적 교회로서의 패러다임 전환을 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사회적 책임, 새로운 씨에스알, Church Social Responsibility를 우리가 반드시 실현해야 되는 것이 어찌 보면 이십일 세기 코로나 팬데믹을 살아가고 있는 교회에게 주어진 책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솔로몬이 왕으로 등극한 나이는 스무 살, 이십 살이라고 학자들이 추측, 예, 추측을 합니다. 청년의 나이죠. 물론 성경학자들별로 어떤 관점에 따라서 나이 계산법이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 그래도 이십 살 전후로 보는 것이 가장 일반적입니다. 지금 청년의 시기에 어찌 보면 이 솔로몬은 다른 이십 살의 청년들보다 더 나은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왕이 되는 그 순간부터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야 됐습니다. 왜냐하면 다윗 왕, 그 전대 왕의 첫째 아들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 당시 모든 근동지방의 모든 나라의 왕위 계승 서열 순위가 무조건 맏아들 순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예전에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서 갑자기 요셉으로 건너뛴 것처럼 이거는 굉장히 큰 혁명적인 일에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왕으로 세워졌을 때 다른 형제 왕자들의 시기와 질투를, 견제를 극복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이 왕으로 세워진 까닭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지정하신 일이었습니다. 어느 나라나 이렇게 왕이 바뀌어지는 시기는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기입니다. 후대 왕은, 후임 왕은 무엇보다도 정치적으로 기반을 세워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솔로몬은 무엇보다도 자신의 정치적인 세력 강화를 꾀어야 되는 그 중요한 시기에 무엇을 합니까? 성전 건축을 합니다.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를 그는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기의 형들을 제치고 자기가 왕이 될 수 있었던 까닭도 하나님 덕분이요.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축복을 주신 분도 지금 나에게 축복을 주신 분도 다 하나님 때문이라는 것을, 하나님 덕분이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솔로몬은 우선순위를 정하는 분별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선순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우선순위에 대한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일들이 우리는 둘러싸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삶의 결과가 확확 달라질 수 있다는 이야기죠. 우리는 대부분 급한 일에 따라서 우선순위를 정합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은 더 중요하고 더 본질적인 일들을 놓치게 하는 그런 오류를 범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들 일곱 가지 습관, 제가 몇 번 이제 책을 소개해 드렸었죠. 이 스티븐 코비라는 이 학자는 그 유명한 저서 성공한 사람들 일곱 가지 습관에서 이 매트릭스를 이게 그리라고 합니다. 이 요, 요거죠, 요거. 예. 이 매트릭스를 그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요하지만 급한 일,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 덜 중요하지만 급한 일, 덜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 이 네 가지 이 영역을 사분면으로 구분을 해놓고 그날 그날 일주일, 한 달, 일 년, 십 년, 뭐 삼십 년, 길게 삼십 년까지 이렇게 계획을 짜보라는 거예요. 일의 순서를. 계획을 짤 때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일의 순서를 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티븐 코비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넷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선순위를 결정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장 우선순위에 올려놓고 하나님 덕분에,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모든 일이 가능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선순위를 철저하게 세워놓는 것, 이것이 어찌 보면 이 네 사분면에 있는 내용보다 가장 중요한 중심에 있는 내용은 바로 이것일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불평등하고 불공정한 것 같고 계층 간 이동이 힘들어질 것 같은 이 시대 속에서, 바쁘게 흘러가는 세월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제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서론 같았죠? <laughs> 네. 하지만 어, 솔로몬의 상황들을 제가 계속 분석하고 묵상하다 보니 이 젊은 청년의 때에 왕으로 등극한 솔로몬의 어, 입장을 가지고 우리 청년들에게 도전을 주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또 하나의 도전을 드립니다. 첫 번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불변합니다. 오늘 본문의 구 절 말씀을 함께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의 우두머리들과 그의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들이 됨이라. 아멘. 솔로몬은 성전 건축과 같은 그런 엄청난 대규모의 공사에 이스라엘 자손만큼은 노예로 삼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이 이스라엘 자손을 노예로 삼지 않았던 이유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말씀에 하나님이 어떻게 율법을 정해주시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의 종이지 사람의 종이 될 수 없다라고 하나님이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만을 경외할 수 있도록 그 다른 사람들의 종이 될 수 없게끔 그렇게 레위기 말씀에 해놓으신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켜 주신 구속의 백성, 하나님 소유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 무엇의 노예도 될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율법을 잘 알고 있었던 솔로몬은 이스라엘 자손을 노예의 대상에서 제외시킵니다. 오늘 우리에게 솔로몬이 보여준 이 철저한 말씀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일 점 일 획이라도 우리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우리가 철저하게 끝까지 이 말씀을 삶의 이정표로 삼아서 골대를 목표로 삼아서 그 말씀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시대가 변화도 아무리 사람이 변해도 하나님의 말씀만큼은 변함이 없습니다.
아멘.
오직 주님의 말씀은 틀림이 없고 변함이 없기에 우리는 오직 변함이 없는, 변하지 않는 목표 지점을 두고 걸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자꾸만 목표 지점이 바뀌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멘.
목표 지점이 바뀌고 바뀔 때마다 우리는 굉장히 혼란스럽겠죠. 그래서 우리의 목표 지점이 분명하게 세워놓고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말씀은 말씀 앞에서는 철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당시 높이 쌓은 여호와의 제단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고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해 매일과 매부 바치기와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일 년의 세 절기에 드렸더라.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아멘. 솔로몬은 모세의 이 명령을 따라서 규칙적인 제사를 드렸습니다. 방금 나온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 이거는 제가 여러 번, 여러 번 이렇게도 말씀드렸던 이스라엘 삼 대 절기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땅에서 이 세 개의 절기를 철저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무맥수예요. 무맥수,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 이렇게 부르는데, 이제 무교절은 똑같은 용어로 나와 있지만 이제 맥추절은 이제 칠칠절이라고 표현되기도 하고요. 수장절은 이제 초막절로 불리기도 합니다. 어쨌든 어, 중요한 것은 솔로몬은 하루에 두 차례씩 번제와 소제를 각각 드렸습니다. 그리고 번제를 위해서 아침과 저녁으로 어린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것을 상번제라고 하죠. 솔로몬은 이러한 규례를 너무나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우리가 솔로몬에게 본보아야 될 부분이 바로 이러한 철저함입니다. 여러분, 예외라는 것을 자꾸 두개 시작하잖아요. 그, 그 예외가 또 다른 예외를 만들어요. 그리고 그 예외는 또 다른 예외를 만들고요. 마치 거짓말이 또 다른 거짓말을 낳듯이 예외는 또 다른 거짓말을 자꾸 낳, 낳게 됩니다. 이것이 언제 적용되냐면 사탄이 우리를 유혹하며 나갈 때 사탄에게 조금 틈을 내주잖아요. 그, 그 틈이 더 큰 틈을 만들고 그 틈이 완전히 우리 한 댐을 무너뜨릴 정도로 엄청난 틈으로 벌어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말씀 앞에서만큼은, 예배에 대해서만큼은, 하나님에서만큼은 우리는 철저하게 틈을 보이지 말아야 됩니다. 타협하지 않고 철저한 모습으로 우리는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솔로몬의 철저함, 이 철저함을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모세의 명령 중에 단 한 가지도 소홀히 여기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도 이렇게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시대의 조류에 따라서 휩쓸려 많은 말씀들을 내 방식대로 적용합니다. 그러나 상황과 환경, 지금 우리처럼 예배하는 환경들은 바뀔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살아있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만큼은 절대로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만큼은 철저하게 지킬 수 있는 그런 철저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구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철저하게 주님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 여러분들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십사 절 말씀을 좀 길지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들게 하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습니다. 아멘. 솔로몬은 십사 절 첫 부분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그러니까 아버지 다윗이 만들어 놓은 규칙을 따랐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규칙에 따라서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합니다. 이 십사 절 말씀을 원문의 뜻에 가깝게, 보다 조금 원문에 가깝게 직역을 해본다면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적 명령을 따라 지정하였다가 됩니다. 법적 명령, 즉 이 다윗의 규례, 다윗의 규칙은 법정에서 땅, 땅, 땅 결정된 것 같이 법적 구속력을 가지는 그런 명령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솔로몬에게 이 다윗의 규칙은 단순히 아버지가 정했던 그 규칙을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과도 같았습니다. 솔로몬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철저하게 지켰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점점 더 혼탁해져가는 이 세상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방향을 잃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교회를 다녔던 분들, 그리고 교회를 다니다가 중간에 예배를 멈추고 있는 분들도 다 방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기준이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는 성도들조차도 올바른 방향, 올바른 방향, 올바른 나침반의 기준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지러운 상황 속에도 우리 인생의 나침반이 되어줄 수 있는 분 누구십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잠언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라고 성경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등불이요, 빛이요, 생명의 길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삼아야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함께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을 축복합니다. 이 청년들을 축복하며 솔로몬 왕이 전도서에 썼던 전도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고 오늘 예배를 마치고자 합니다. 전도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만드시고 여러분들이 인도하시고 여러분들을 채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한다면 하나님도 여러분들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아멘.